청년의 때에 시대사조인 포스트모더니즘에 대한 이해와 대처함이 있어야 할 것이다. 시대사조는 역사의 강물을 타고 말없이 흐르다가 때론 굽이치고 알게 모르게 우리 곁에 서서 손을 흔든다. 우리는 지금 모더니즘 시대를 지나 포스트모더니즘 시대를 살고 있다. 포스트모더니즘에 붙은 접두사 포스트가 탈이라는 의미가 증명하듯 기존의 그루터기인 모던에서 떠나 새로운 풍조를 따르고 기대하고 추구하고 도모한다. 이런 포스트모더니즘은 하나로 규정할 수 없는 사조로서 철학적, 문화적 용어로 만들어져 통용되고 있는 것이다. 포스트모더니즘의 특징을 보면 인식을 넘어 의미를 추구하고 있으며 실용적 진리만이 유일한 종류의 진리라고 보며 객관적인 지식 대신에 비합리주의를 지향하며 실제적 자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며 전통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믿음의 체계를 혼합하여 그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등 상대주의를 지향하며 낙관주의를 배척하고 반대로 통렬한 비관주의 경향을 취하며 냉정하고 자율적이며 이상을 거부하고 있다. 이상의 개념들을 쉽게 이해하기가 사실상 어렵다. 때문에 포스트모더니즘의 사조는 그 구조가 복잡하게 느껴지고 이해가 되면서도 안 되고 공감하다가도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현상이 우리네 사회 곳곳에서 마주치게 된다. 그러나 쉽게 한마디로 부언하면 그 핵심은 진리와 팩트에 대한 엇박자 반응인 것이다. 다시 말해 그동안 지배해왔던 가치관과 사고를 완전히 흔들어버리는 상황으로 전개하고 이끌어감으로써 기성세대가 당황하고 두려워하기도 한다. 그래서 위기인가 아니면 기회인가를 짚어보며 긍정적인 반응과 부정적인 반응이 양립하고 있는 게 현실이다. 단지 우려하는 점이 있다면 무조건적 이탈과 거부 그리고 해체 쪽으로 기우는 것이 문제가 된다.
이러한 인식은 이해와 협조, 공감, 화합을 이끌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위험스럽다. 비근한 예로 동성애 지지, 낙태 주장, 일그러진 인권 주장, 소수자 차별금지 운운하는 것, 이슬람권 환영 등등은 그 대표적인 위험 징표인 것이다. 우리가 왜 포스트 모더니즘을 알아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나를 알고 상대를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손자병법에 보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했다.